안녕하세요. 저는 철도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손소미입니다. 저는 사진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카메라는 단순히 삶의 아름다운 순간을 기록하는 도구가 아니라 내 마음과 감정을 표현하는 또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진 한 장을 말보다 더 깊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젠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진을 찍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전문적인 사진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촬영 스타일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다양한 사진을 찍으며 사진 속에 나만의 감정을 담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전시회나 사진 동아리 활동에 참여해 뛰어난 작품을 감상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가가 되려면 끊임없이 배우고 감상력을 키우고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사진으로 사람의 마음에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제 사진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잠시 멈춰 서는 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